자, 이번에는 이게 십 강이죠. 유닛 십의 일 번 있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대봤더니 빈칸이 이유가 있습니다. 그죠? 음. 어떤 이유냐면 예, why니까 여기 뒤에 문장이 완전하겠죠. 관계 부사니까. 자, 음, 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의 동사는 is고요. 주어는 소스죠. 이렇게 모든 새로운 아이디어의 원천은 같습니다. 사람이 모든 새로운 아이디어의 원천은 같다 그랬어요. 음, there is there라는 해석하지 말고 동사 이게 주어라 그랬죠. 예. 음, 신경망이 있습니다. 망. 아, 신경 뉴런, 신경세포의 어떤 네트워크. 예. 또 그런 게 이런 거죠. 뭐 이렇게 막 뻗어나가는 거죠. 예, 뇌 속에는 신경세포의 어떤 연결망들이 있다. 그죠? 연결망이 하나. 음. 그리고요, 예, 그 네트워크는요, shift 하면 돼요. 변환돼요. 그죠? 아, 단어 안 해나, 단어? 예, 단어부터 한번 볼까? 예, 소스는 원천, shift 달라진다. 그죠? 그리고 all of a sudden 갑자기, sudden이죠. 예, 그 다음에 shiver는 떨림, 부르르 떤 거, current는 흐름, 뭐 현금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흐름, 전류. 그래서 그 다음에 connect 연결시키다. 그리고 collaborate, 콜라보 조리, 음악. 예, 경연 프로그램 보면 콜라보 한다 그랬죠? 예, 같이 협력해서. 그 다음에 컬렉션 모임, 무리 더미, 탤런트 재능 있는 사람, exceed 능가하다. 그래서 자, 자 갑자기요 전류가 흘러요. 동사죠. 어, in an unfamiliar pattern이니까 익숙하지 않은, 그죠? 친숙하지 않은 음, 그런 패턴으로 전류가 흘러요. 갑자기야. 자, 그 이 콤마는 동격입니다. 그 익숙하지 않은 패턴이 뭐냐? 떨림이야. 전류의 떨림. 근데 그게 어디에서 그러냐면 에, 세포라는 그런 하나의 그 회로판, 에, 세포라는 에, 세포의 하나의 그 회로판 전반적으로 에, 전류의 떨림, 음, 이다 이거죠. 그게. 그러나 때때로요. 때때로 단 하나의 신경망은요 충분하지 않아요. 하나 갖고는 안 된다 이거죠. 때때로 창의적인 문제는요 so that, so that 그죠? 너무나 어려워. 그래서 결과 그 창의적인 문제는 요구해요. 그죠?
예. 동사 원형 쓸래, to부정사 쓸래? require가 사역동사, 지각동사 아니잖아. 그죠? 그러면 당연히 to connect 써야죠. require가 오형식 쓰이면 목적어가 to동사하도록 요구하다야. 예, 그들의 상상력을 together 함께 연결시키도록 요구한다 이거죠. 뭐가? 창의적인 문제가, 그죠? 그죠? 그래서 어 그래서 그 답이 도착해요. 해결책이. 단지 이런 경우만, 우리가 협력하는 경우에만, 우리가 협력을 하는 경우에만 해결책이 나타나는 거죠. 음. 혼자서는 뭐 안 돼. 그죠? 자, 그것은 뒤에 것 때문입니다. 그죠? 그룹이요. 단지 어떤 집합체가 아니야. 예, 개인의 개인적인 재능이 있는 그런 개인들의 재능으로 이루어진 그 컬렉션이 아니야, 단지. 그러면 뭐냐면 어떤 기회가 있죠. 예. 그건 기회 어떤 게 냐면 재능 있는 사람들이 그들 스스로를 능가할 수 있는 기회야. 즉 뭔가 좀 더 큰 어떤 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죠. 그죠? 어고. 어떤 사람보다, 그죠? 그러니까 음, 어, 어떤 사람이 어, 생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어떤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라고. 그래서 어, 그 the right people, 그 적절한 사람, 적당한 사람들이 함께 모이고 그리고 그들이 협력한대, 올바른 방식으로. 그럴 때 what happens, 발생하는 것이 종종 마술과 같다, 그죠? 그런데 그런 마술이 아니야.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 어떤 이유냐, 그죠? 예. 여기에 보면 어떤 게 있냐면 어, 여러 사람들이 모이는 게 단지 그냥 재능이 모인 것뿐만 아니, 단지 그런 건 아니다, 그죠? 네. 여기 여기 뭐라 그러냐면 음, 어, 그룹이라는 게요. 단지 개인의 개인적인 재능 그거의 집합체가 아니다 이거죠. 그 재능이 있는 사람들, 그러한 재능들이요. 그들 스스로를 능가할 수 있는 기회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가? collaborate라는 게죠. 모은다, 같이. 그리고 그들 어느 누구도 생각했던 것 그 이상으로 더 큰 거를 만들 수 있는 기회죠. 그죠? 그러니까 모인다는 게 그냥 일 더하기 일은 이, 이게 아니다 이거지. 일 더하기 일은 사가 될 수도 있고 백이 될 수도 있고 이렇다, 그죠? 자, 여기 그런 얘기가 나오죠.
여기 있다, 그죠? 아. 일부 그룹은요, 그들의 부분의 총합보다 더 크다. 그 이상이다, 이거죠. 답은 사 번 좋겠습니다. 일 번은 상상력은 여겨집니다. Crucial, 중요한 거죠. 뭐로? 창의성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겨진다. 여기에서 여기 crucial이라는 단어 별표 좀 치고요. 예, 중요하냐, 중요한. 여기. 이 원래 consider, consider하고 여기 imagination, 그 다음에 뒤에 crucial이가 crucial. 이거야. 상상력을 예, 창의성에 중요한 것으로 여긴다. 그죠? 노동의 분화가, 그죠? 노동의 분화의 실행들이요. 더 이성적이지 않다. 그죠? 이때 practice는 관행도 좋다. 노동 분화, 노동의 분업. 이거와 관행이 더 합리적이지 않다. Reasonable, 합리적인, 이성적인 이거니까 합리적으로 보자. 그 다음에 창의적인 방법들. 그죠? 예. 음, 때때로 경이로운 것들을 할 수 있는, 경이로운 것들을 음, 생각하는데 쓰이는 창의적인 방법. 그렇지 않습니까? 음. 아, 여기에서 해석을 이렇게 하자. 음, 얘를 이렇게, 요 하나로. 예. 창의적인 사고 방식이 때때로 어, 경이로운 것들을 한다 이거죠. 예, 이렇게 하죠. 이거 해석 조심하자. 다음에 됐고, 우리는 결정해야만 합니다. 그죠? 뭐를? 음, 개인들이, 그룹에 있는 개인들이 어떤 재능을 have 갖고 있는지. 아, 요, 요렇게 하면 지우개구나. 예. 그룹에 있는 개인들이, 아이고, 왜 이래요? 그룹에 있는 개인들이 어떠한 재능을 갖고 있는지를 우리는 이때는 조사하다, 어때? 조사하다. 그죠? 아, 알아내다, 그죠? 알아내야 한다. 결정하다 안 된다, 그죠? 예, 그래서 답은 몇 번 되겠습니까? 아까? 음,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